코로나가 풀리면 해외여행 준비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엄청 많습니다. 저도 최근에 사이판에 다녀왔는데 3년 동안 묶여있던 족쇄를 푼 것 마냥 아주 즐겁게 다녀왔었죠. 이렇게 해외여행을 가게 되면 최소 3일 이상 여행을 계획하잖아요. 만약 차를 가져가면 주차 문제로 걱정되시죠. 주차 대행 서비스를 이용해도 되는데 차량 파손 및 어디에 주차할지 모르는 등 뭔가 불안한 느낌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건 장기 주차장입니다. 제1터미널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P1부터 P4까지 네 군데 장기 주차장이 있고요. 어차피 걸어서 출국장까지 가긴 힘드니 셔틀버스 타는 건 어디에 주차해도 똑같습니다. 네이버에 인천공항 장기 주차장 검색을 하면 실시간으로 몇 대 주차 가능한지 나오니 이걸 참고하고 여유 있는 주차장을 내비에 찍으세요. 주차를 했으면 바로 셔틀버스 정류장으로 가서 버스를 타면 됩니다. 여기서 꿀팁은 만약 여러 명이 함께 여행을 간다면 출국장에 다 내려놓고 운전자 본인만 가서 주차를 하고 오세요. 그동안 일행은 비행기 티켓팅을 하면 되겠죠. 셔틀버스가 공항에 도착하면 동편 3C, 서편 13C 앞에서 하차를 진행하니 남들 내린다고 따라 내리지 말고 최대한 본인 항공기 티켓팅과 가까운 곳에서 내려서 가세요. 주차 요금은 1일 9,000원으로 저렴한데 만약 본인 차량이 저공해 차량이다. 그럼 반값 4,500원에 이용할 수 있으니 꼭 참고하세요.